네, 첫 번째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자이언트 스텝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굉장히 잘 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 분기 신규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상업화된다라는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상승을 나타냈다고 하는데요. 지난 주간 흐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이언트 스텝 일단은 어, 이만 사천 원대에서 움직임 나타내다가요. 어, 오월 십구일 이때부터 또 쭉쭉 올라와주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삼만 원 선까지 주가가 터치를 했었고요. 어, 최근 흐름 또 어떻게 이어졌는지 한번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자이언트 스텝 같은 경우에는 삼만 원 초반대에서 움직임 나타내다가 조금 조정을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사월 말부터 오월 달 들어서면서 쭉쭉 좀 밀려나면서 삼만 원대였던 주가가 일단 만 원가량 빠지면서 이만 삼천 원대에서 움직임 나타내기도 했었는데요. 어, 일단은 오늘은 하락으로 좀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도 일단 이만 팔천 원대 어, 주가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인데, 네, 자이언트 스텝 어떤 기업인지 한번 첫 번째로 살펴봐 주실게요, 전문가님.
자이언트 스텝은 어, 에이아이 기반으로 해서 이제 real-time 콘텐츠 솔루션 전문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국내에 유일하게 이제 디즈니 그리고 넷플릭스의 이제 포케이 기술 테스트 이제 티피엔 보안 평가 프로그램을 이제 모두 통과한 브이에프엑스 기업으로 이제 광고 브이에프 그리고 뭐 영상 브이에프, real-time 콘텐츠 솔루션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어, 있는 회사고요.
음.
그리고 자체 버추얼 스튜디오인 에이아이원 스튜디오를 통한 이제 real-time 엑스알 콘텐츠 제작 및 이제 가상 스테이지 구현의 기획부터 이제 촬영까지, 그리고 또 제작, 송출까지 가능한 이제 원스톱 이제 엑스알 콘텐츠 그룹으로 이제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네. 음.
어, 이슈로는 이제 영상 콘텐츠 및 메타버스 테마 또 상승을 하고, 또 이 분기 신규 프로젝트 본격 상업화 기대감으로 이제 상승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음. 네.
어, 제가 올해 가이던스로 연결 기준 사백오십억 원 플러스 알파와 그리고 이익 turnaround를 제시를 했고, 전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정도의 이제 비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신사업의 성과에 따라서 이제 추가 성장 모멘텀을 확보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일 분기까지 매출이 발생하지 않았던 리얼 컨텐츠 부분에 대해서는 어, 그 신사업들이 이 분기 실적에 어, 기대가 될 것으로 이제 예측을 하고 있고, 이제 자이언트 스텝의 신규 사업은 이제 버추얼 휴먼과 이제 미디어 인터랙티브 아트 사업이 있는데요.
네.
이제 버추얼 휴먼은 이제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뭐 라이브 쇼핑 등의 다양한 이제 수익 모델로 이제 사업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원유와 그 이솔 등의 이제 총 네 개의 버추얼 휴먼을 출시를 했고, 이제 미디어 인터랙티브 사업은 이제 사월 일일에 이제 인수를 또 했었어요.
어. 음.
그래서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그 성장 가능성이 있고요.
어, 주목을 받았군요. 네.
또 그 사일로랩을 또 필두로 미디어 아트 갤러리를 선보일 전망이라고 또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도 또한 이제 앞으로는 이제 뭐 엔에프티라든지 뭐 그런 거에 관련해서도 묶일 수가 있는 종목이고, 또 차트를 잠깐 살펴보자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제 조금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였을 거예요.
음. 아, 네네. 음. 네. 음, 네.
이제 이게 어 쉽게 말해서 좀 코로나가 좀 풀리면서 이제 영상 미디어에 좀 관심, 좀 흥미를 잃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집에 있을 때 뭐 넷플릭스라든지 뭐 디즈니 많이 보잖아요.
음. 음, 맞아요. 네네.
근데 지금 코로나가 풀리면서 이제 야외 활동이 좀 많아지면서 이제 이게 좀 약세를 보이고 있었는데,
음. 어, 네.
자, 말씀드렸듯이 뭐 이 분기 때 이제 뭐 기대를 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왜 하락했는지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일단 조 바이든 대통령, 미국 대통령이 이제 한국을 방문하면서 기대감이 많이 쏠려 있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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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기대감이 어, 좀 테마 쪽으로 많이 몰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마, 네네네.
지금은 현재 상황 여기를 투자하기보다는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제 저쪽 그 바이든 대통령의 그 언급에 따라가자라고 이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다른 쪽에. 바이든 대통령. 아. 음.
그래서 자이언트 스텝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상 미디어는 어쨌든 간에 저희는 이제 계속 볼 수밖에 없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승은 어, 계속 이제 실적만 유지해 준다면은 상승 모멘텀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음. 어. 네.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이든 대통령 관련 테마에만 조금 쏠렸을 뿐 자이언트 스텝 앞으로는 또 영상 관련해서 또, 어, 모멘텀을 받아만할, 받아갈 만한 것들 여러 가지 있으니까 좀 지켜보셔도 좋다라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